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삼 점 오 톤 덤프트럭이 구변 완료되어 입고되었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월 최초 등록한 삼 점 오 톤 덤프트럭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현재 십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인데요. 저희가 이번에 신품으로 제작한 덤프트럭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경정비로 완료하여 입고한 차량이며 덤프를 신품으로 제작하여 장착한 차량이기 때문에, 어, 상태가 매우 좋은 모습인데요. 이천십 년식 차량이지만 하부 프레임을 보셔도 연식이 십 년이 넘었다고는 하지만 부식 많이 없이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또 하나 타이어 상태가 중요합니다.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앞뒤 모두 트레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보여지는 차량으로, 어, 현장에 투입해서 운행하셔도, 현 상태에서 운행하셔도 좋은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삼 점 오 톤 이마이티 차량으로 저희가 입고하면서 가죽 시트를 새롭게 시공하였고요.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 청결한 상태에서 운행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어, 주행거리는 십만 오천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모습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구변 완료한 삼 점 오 톤 이마이티 덤프트럭 차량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요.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하시고 덤프 작동해보시고 그 구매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덤프 차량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매물 보유 중에 있습니다. 덤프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